어, 인강도 있고 아니면 현강도 있고, 어떻게 인강으로 할까요? 현강으로 할까요? 기준이 있겠죠? 자, 알려드릴게요. 내가 사는 곳이 수도권이 아니에요. 미안한데 나 저기 경상도 저쪽 밑에 지역에 살고 있다. 뭐 제주도에 살고 있다. 인강으로 가세요. 이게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왜 그러냐 그러면 강사가 아주 중요하거든요. 중개사는. 근데 그 좋은 강사들이 수도권에서만 대부분 다 강의를 해요. 지방으로 잘 내려가지 않아요. 그래서 인강으로 가시는 걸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강사력, 강의력의 차이가 워낙에 크게 나기 때문에 그래서 몰림, 쏠림 현상이 심하다. 자, 두 번째는 나 아무리 인강이 쏠림이 가, 그래도 나는 혼자서는 절대 이렇게 공부 못한다. 인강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. 인강 조금만 보면 자고 딴짓하고 난 그래서 현강으로 나가야 된다. 그러면 집 근처의 학원으로 가십시오. 이때 여기 가가지고 공부하는 습관 들이시고요. 대신에 이걸로 조금 이해 안 되고 그런다 그러면 그러면은 수도권에서 강의 잘하는 분들 강의 있거든요. 그 강의 가지고 보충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돈이 조금 더블로 들 수는 있는데 그래도 워낙 공부가 안 된다 그러면 학원 선택하고 그래도 인강으로 이해가 잘 안 되고 하는 과목 있죠. 그런 과목들은 보충을 꼭 좀 하시라. 두 번째는 내가 사는 곳이 수도권이에요. 수도권이면 둘 다예요. 친구도 없고 친구 많고 반에서 십 등 이내. 그러면 맨날 놀자 그럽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고 친구도 없고 반에서 십 등 이내다. 그러면은 인강 하십시오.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. 친구가 많거나 안 그러면 공부 잘한다 소리는 못 들었다. 침 좀 뱉었다. 그러면은 인강 힘듭니다. 혼자서 스스로 컨트롤이 안 돼요. 자기 주도 학습을 못하니까. 그러면 현강 나가가지고 끌려가시는 게 좋습니다. 직장 다니는데 근무 시간이 불규칙해요. 이러면 현강은 힘들겠죠. 현강은 강의 듣는 시간이 딱딱 정해져 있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인강으로 가셔야 돼요. 근데 나 직장 안 다니는데 생활 습관이 불규칙하다. 맨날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뭐 열 시에 일어나는 경우, 자는 시간도 너무 불규칙하다. 그러면 현강 가시는 걸 권합니다. 공부는 루틴이 있어야 돼요. 어느 정도 규칙성을 딱 가지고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생활 습관이 그런 건 바꿀 수 있잖아요. 좋은 쪽으로. 근무 시간이 불규칙한 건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게 맞춰서 가야 되는 거지만 이건 내가 바꿀 수 있으니까 요거는 현강 가시면서 습관 바꾸십시오. 그래야지 합격할 수 있습니다. 그다음 돈 아깝다. 나는 난 비용 많이 드는 거 싫다. 나 지금 현재 학생이다. 뭐 이런 분들은 인강이 좋고요. 인강이 훨씬 쌉니다. 현강 들어가면 그러면 돈 많이 들어갑니다. 현강이 인강보다 최소 두 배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것저것 해가지고 들어갈 돈이 많거든요. 현강이 합격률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는 더 비싸서 그래요. 그래서 현강 나오는 사람들은 돈 아까워서 기회비용이 크니까 그래서 합격률이 더 높다. 그래서 난 돈보다 합격이 더 우선이다. 난 돈은 좀 지금 현재는 좀 있다. 그러면은 현강 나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근데 학생이라든지 돈 좀 아깝다.
그러면은 인강이 좋습니다. 집중력은 현강이 확실히 높아요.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인강이 더 유리할 수 있다. 현강 들으시는 분들도 현강하면 보통 인강을 같이 주거든요. 그래서 현강 듣고 부족한 부분은 인강으로 좀 복습하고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요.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. 나는 몰라요. 정말 몰라요. 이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지금까지 여섯 개를 이렇게 쭉 설명드렸으니까 또 나 이것도 이것도 몰라요. 이것도 몰라요. 그런 거 있으면 댓글에다가 글을 달아주시면 이제 그것도 제가 다시 체크해 가지고 찍어 드릴게요. 자, 안녕.